이렇게. 야, 먼저 백오십칠 번. 이렇게. 먼저 백오십칠 번 할게. 백오십칠 번 보면 이거야. x 이천십팔 승 더하기 x의 이천십칠 그리고 빼기 x를 뭐로 나눠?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돼. 그때 몫은 qx 나눴으니까 나머지 지금 안 줬잖아. 그냥 나머지 모르니까 일 차니까 상수항 a 오겠지. 이렇게 됐나요? 그냥 a부터 찾자. x에다 뭐 대입하면 돼?
일이요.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 빼기 일은 a. 그래서 아, 결국 a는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a가 일인 거야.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두 번째 그 밑에 거 있는 거야. 이제 qx, 이 qx 이 qx를 뭐로 나눠? x 더하기 일. 그러면 당연히 qx도 모르지만 나눴어. 그럼 몫이 px고 나머지는 b가 나오겠지. 그때 이 b를 구하라 이거잖아. 그러면 이 b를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 뭘 대입해?
마이너스.
어, q 마이너스 일은 b. 결국 난 q 마이너스 일이 뭔지 알면 되잖아. 그래서 결국 그러니까 어. 됐지. 야, 이제 q 마이너스 일을 구하면 돼. 근데 q 마이너스 q는 여기 있잖아.
그냥 영어 쉬었어요?
어, 켰어.
아,
이제 자동화식 한다. 그러면 여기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이제 q 마이너스 일만 있으니까 x에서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일에 얘는 짝수승이니까 일이고 얘는 홀수승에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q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거 없어지지 이렇게. 그러면 일도 없어. 그러면 얘는 뭐야? 영이 돼야지. 그러면 얘는 영이야. 아, b는 나머지는 영이구나. 이렇게 쓰면 돼. 그래? 껐어?
아니요.
아니지?
네.
아, 키고 있지?
네.
아, 깜짝이야. <laughs> 한다?
안 꺼야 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 아니. 다음 백오십팔 번. 한다. <clears throat> 백오십팔 번 보면 어쨌든 나머지 정리의 기본적으로 구십 퍼센트는 식 세우는 거야. 무조건. 그래서 난 이거 뭐 문제 볼 때 너 다 읽고 안 써. 그냥 한 줄 한 줄 그냥 써. 이렇게. 에프엑스는 지금 뭐야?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일로 했을 때 몫은 qx 이렇게. 나머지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식만 써도 나머지 정리는 구십 퍼센트 문제는 다 풀 수 있다 생각하면 돼. 오케이? 다음에 이 qx를 다시 qx를 뭐로 해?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돼.
그리고 나서 그 몫은 몰라. 몫은 모르니까 피엑스. 근데 나머지는 얼마래? 사래. 이렇게. 여기까지 됐지? 그리고 나서 문제는 뭐야? 에프엑스를 엑스 삼승 빼기 일로 나눴을 때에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 이 알엑스 구하라 이거야. 근데 삼 차로 나눴으니까 얘는 분명히 이 차가 나오겠지. 돼? 근데 이걸 보, 보면 뭐야? 예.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잖아. 그랬더니 뭐야? 여기하고 여기 있는 거네. 원래 이런 문제는 지금은 얘가 큐엑스지만 원래 에프엑스여도 이 차의 몫을 일 차로 나눠요. 이런 얘기 한 적 있을 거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이 큐엑스를 여기다 대입하라는 거야, 그냥. 지금. 그러면 대입하, 대입을 하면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다음 큐엑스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피엑스 더하기 사가 올 거고, 다음에 이엑스 빼기 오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를 분배해 주라고. 분배해 주면 얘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 피엑스 그리고 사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고 더하기 이엑스 빼기 오. 그러면 이게 뭐야? 엑스 삼승 빼기 일이잖아. 이게 에프엑스고. 그러면 끝났네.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더니 몫은 피엑스고 이게 뭐가 돼? 나머지 이 차. 그래서 얘 정리하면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더하기 이 엑스 육 엑스 더하기 사 빼기 이게 내가 원한 알엑스가 되는 거지 그냥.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뭘 구하래? 알 마이너스 일이 얼마냐 묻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육 빼기 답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네. 이거는 그나마 좀 다 해준 거야, 다. 설명을 직접 나눠줬잖아, 큐엑스를. 그리고 나서 갖다 대입하는 정도. 그리고 정리하면 답 나오는 거지. 네. 그리고 백육십육 번 갈게. 백육십육 번 합시다. 야, 백육십육 번 하기 전에 음, 얘 좀 공부 좀 할게. 백육십육 이름 저 저번에 설명했는지 모르는데 이거는 이 차 할 때도 있었고 여기만 뿐만 아니라 최소의 식은 알아야 돼. 잘 가. 예. 정리한다 지금부터. 만약 정리가 돼 있으면 하고 이거야.
에프엑스가 이 차야. 이 차. 에프엑스가 이 차. 그래서 첫 번째 F알파가 영이고 F베타가 영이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난 에프엑스의 식을 세울 수 있다. 있어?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아, 빼기 삼은 영인 에프엑스야. 이렇게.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x값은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잖아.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에프 삼은 영이지. 그럼 너희들은 이걸 보면 다시 이 식 쓸 수 있냐 이거야. 에프엑스가 이 차인데 F알파가 영이고 F베타가 영이래. 그럼 뭐야? 알파 베타가 두 근이었다는 거야. 그러면 얘는 최고차 모르니까 A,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바로 식 쓸 수 있냐 이거야. 있어야 된다는 거야. 네? 그리고 두 번째, F알파가 알파고 F베타가 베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얘를 보면 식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야 돼. 어떻게? 에프엑스는 A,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근데 알파 집어서 알파 나오고 베타 집어서 베타 나와요. 그래서 더하기 x 있어야 돼. 그런 식으로 얘랑 비슷한 형태가 이거잖아. F 알파하고 F 베타가 같대. 그러면 식 쓸 수 있어 없어? 얘를 보면 에프엑스는 뭐가 돼? 이런 문제는 두 개가 같지? 근데 어떤 값으로 같을지, 같은지 모를 때는 K로 잡으면 돼. 그리고 나서 식 세우는 거야. A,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K 이렇게 쓰면 된다. 지금 내가 알려준 건 최소야, 최소. 그러면 네 번째, F 알파가 베타, F 베타는 알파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A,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빼기 X 이렇게 식 세우면 돼. 이렇게 해서 네 개는 기본 페이지, 기본이야. 오케이? 근데 이거 네 네 개의 특징이 뭐야? 네 개의 특징. 잘 봐. 뒤에가 영이든 영이 아니든 맞아? F 알파, F 베타 나오니까 뭐가 나와 항상? 이 형태가 그냥 무조건 나오지. 그리고 나서 뒤에만 조금 바뀌고 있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근데 여기에선 이 차면 삼 차라면 하나가 더 증가하는 것 뿐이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최소 이 정도, 이, 이건 기본이야. 거기에서 이제 확장하는 건 공부를 해야지. 오케이? 저거 시작할게. 다음, 이걸 가지고 몇 번을 풀 거냐? 백육십육 번을 풀 거야. 이제. 백, 백육십육 번 보면 에프엑스를 이거야. 에프엑스가 삼 차래. 삼 차인데 계수가 일이고 x 마이너스 이거야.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가 일이래. 이거 의미는 뭐야? 아, 에프 일은 일이구나. 이런 거지. 또 문제에서 또 뭐야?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나머지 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이거 의미는 또 뭐야? 아, 에프 이는 이구나. 다음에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삼이라고 나와있잖아. 그럼 얘는 뭐야? 아, 에프 삼은 삼이구나. 나왔네? 원하는 게 에프엑스 삼 차고 최고차 계수 일이라고 했어. 그러면 너희는 이걸 보면 에프엑스의 식을 세울 수 있냐야. 어떻게? 최고차 일이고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하고 더하기 오. 이게 에프엑스야. 너희들이 이거 알, 알았다면 끝났어. 식 나왔잖아. 그리고 에프 사, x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에프 사가 얼마냐 묻는 거잖아. 그러면 사 집어넣어. 삼, 이, 일, 사. 아, 육 더하기 사구나. 답은 이렇게 찾는 거야. 끝나요, 여기까지. 자, 백육십구 번 갑시다. 백육십구 번. 그러니까 백육십구 번도 그냥 뭐야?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똑같아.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당연히 몫은 몰라. 근데 나누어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얘 인수분해 되잖아. 아, 에프 삼은 영이고 에프 마이너스 일도 영이다. 이 의미밖에 없어. 그리고 나서 밑에 거 봐. 에프엑스 빼기 이를 뭐로 나눠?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대. 다음 몫은 모르지만 또 나누어 떨어진대. 나누어 떨어진대. 그러면 뭐야? x에 일 대입하면 에프 일 빼기 이는 영이잖아. 아, 에프 일은 이구나. 이거 식 하나 나눈 거지 그냥. 그리고 나서 밑에 거 에프엑스 더하기 일을 뭐야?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눠. 몫은 몰라. 케이엑스. 그리고 나머지를 구하라 이거야. 돼? 나머지를 구하래. 얘 이 차잖아. 그러면 얘 나머지 뭐 나와야 돼? 일 차 나와야지. 그리고 나서 인수분해 하면 더하기 일이잖아. 그러면 x에다 일 집어넣어. 그러면 에프 일 더하기 일은 a 더하기 b가 될 거고 에프 일은 이라고 나와있잖아. 이. 그래서 얘는 삼 이렇게 끝. 그리고 x에다 이제 뭘 대입해? 마이너스 일. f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야. 근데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네? 영이네? 그럼 얘는 얼마? 일이지. 그래서 이 두 식을 어떻게 더해? 더하면 이비는 사, 아, b는 이구나. 그러면 a는 일이잖아. 그러면 내가 원한 나머지는 x 더하기 이. 이게 내가 원한 나머지가 되겠네. 그냥 있는 그대로 쓰는 거지, 이건. 기본식. 다음 백칠십구 번 가자. 근데 십 단계 주면 다 두 명일 것 같긴 하다.
그러게요.
백,
교과서 시험 문제 수준이에요.
어려운 것도 있거든.
어.
그리고 삼에 이거 삼, 백구십육. 그리고 삼에 이백. 그리고 더하기 삼에 이천일. 아, 이백일. 그리고 팔로 나눠. 팔. 그러면 이런 건 치환이잖아. 그리고 얘가 팔이 나오고, 그리고 이런 숫자가 나올 때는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거야. 만약에 <clears throat> 어, 이, 예를 들어서 어, 백, 십에 이십일 승 이렇게 나왔어. 예를 들어서 그 십에 이십이 승 이렇게 나왔어. 그리고 얘를 뭐 얘를 칠로 나누면 돼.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생각해봐. 얘 x를 십을 x로 치환한다면 x의 이십일 승, x의 이십이 승 하고 얘는 뭐야? x 마이너스 삼이잖아. 얘를 나눴을 때 뭐건 모르지만 나머지 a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해되지? 그리고 x에다 삼을 대입할 거야. 그러면 삼에 이십일, 삼에 이십이 이렇게 돼. 그게 a야. 말이 돼? A라는 건 숫자로 나눴으니까 이 나머지는 영부터 육까지밖에 안 나와. 순수하게 결국 A라는 건 정확히 영에서 칠보다 작은 수가 나오겠지. 자연수가 아니면. 근데 이거 말아? 이거 말아? 그러면 나머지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긴 해. 왜냐면 이건 삼의 거듭제곱이잖아. 그러면 거듭제곱꼴을 이용해서 일의 자릿수만 따지면 되거든. 예를 들어서 이건 구할 수 있는데 뭐냐, 삼의 삼. 다음에 삼의 제곱은 얘는 삼이고 얘는 구잖아. 삼의 삼승은 얼마야? 칠이지. 다음에 삼의 사승은 팔십일이니까 일이야. 다음에 삼의 오승은 다시 돌아가. 그러면 삼, 구, 칠, 일이 일의 자릿수야. 그러면 얘는 이십일이잖아. 그러면 얘는 일의 자릿수가 얼마야? 한 바퀴 이십이 사이 배수니까 하나 남잖아. 그러면 하나 남으니까 얘 일의 자릿수는 삼이야. 근데 얘는 두 바퀴 하니까 얘는 구잖아. 그러면 둘이 더해. 그러면 십이지. 그러면 칠로, 칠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야? 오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찾아도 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찾는데 너무 숫자가 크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얘를 구로 바꾸는 거야. 구. 예를 들어서 얘를 삼, 삼의 제, 삼의 백구십팔이잖아, 이게. 얘가. 삼을 앞으로 빼면. 그리고 얘는 삼의, 삼의 제곱에 얼마야? 구십구 승 아니야? 이렇게 됐나? 얘도 삼의 제곱에 얼마? 얘는 백 승이지. 이해돼? 그리고 얘는 삼 앞으로 빼고 삼의 제곱에 백 승 이렇게 해도 되지. 그러면 문제가 이렇게 바뀌어. 얘 얼마? 구잖아. 이제 구를 x로 할 거야. 그러면 얘는 삼의 x의 구십구 승, 얘는 x의 백 승, 얘는 삼의 x의 백 승 이렇게 되겠지. 다시 말하면 얼마? 삼의 x의 구십구 승 더하기 사의 x의 백 승 이렇게 되겠지. 이것을 뭐로 나눠? 팔. 그러면 팔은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일 거 아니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를 나눴으면 뭐 몰라? 나머지 a 잡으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뭐 대입해? x에다가 일 대입하면 삼하고 사 하니까 얼마 나와? 칠 나오지. 지금 a 결국 팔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칠 가능하잖아. 그래서 나머지는 얼마? 칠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잡냐? 얘랑 얘랑 얼마 차이나? 일 차이 나지? 웬만하면 숫자를 치환할 때 일 차이 나게 만들어야 돼. 왜냐면 이게 일 차이가 아니라 아까 칠 이렇게 했으면 숫자가 점점 집어넣으면 이 숫자가 나머지 역할을 못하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항상 얘랑 얘랑 차이가 일 차이 나게 만들어야 된다. 오케이? 만약에 <clears throat> 만약에 얘가 얘를 이십육으로 나누래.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얘를 이십칠, 이십칠, 삼의 삼승을 뽑아내서 이십칠을 만들어내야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의 거듭제곱이 있으면 이의 뭐 백승 이렇게 나왔는데 십오로 나누래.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꿔? 이의 사승에 이십오 이렇게 십육으로 바꿔야지. 됐습니까? 이거 다 이런 문제는 시험에 나올 확률 있어. 얘는 한 문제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근데 얘는 삼의 거듭제곱이니까 아까처럼 일의 자릿수 따, 따지면 되긴 해. 나오긴 해. 네? 다음 백팔십 번. 백팔십 번 보면 이것도 잘 봐. 삼 차 계수가 일인 에프엑스가 있어. 근데 문제 또 뭐 있어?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사. 어? 나왔네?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라? 얘를 어떻게 해? K로. 그러면 에프엑스 식 세울 수 있다 이거잖아. 최고차 계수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K 이렇게 잡으라고 했지 아까. 그리고 나서 문제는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뭐야? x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진대. 나누어 떨어진다는 목은 큐엑스고 나머지가 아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야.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야? 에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더하기 k. 그러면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사잖아. 근데 이게 영 나오지? 그러면 k는 얼마? 이십사가 되지. 그리고 나서 뭘 구하래? 에프 영. 이제 에프 영 구하래. 영 대입해. 영, 영, 영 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잖아. 다 곱하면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십사. 답은 열여덟. 이렇게. 다음 <clears throat> 백팔십일 번. 백팔십일 번도 중요하지? 잘 봐. 에프엑스를 이게 백팔십일 번이 뭐 어떤 문제랑 똑같냐 하면 아까 어 몇 번이면 큐엑스 나온 거 있었잖아. 큐엑스. 큐엑스. 그러니까 몇 번이면 백오십팔 번이랑 비슷한 유형이야, 얘가. 근데 잘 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눠. 다음 몫은 몰라, 큐엑스. 근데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육이야. 끝났지? 그리고 에프엑스를 뭐로 나눠? x 더하기 일로 나눈데 몫은 몰라, 피엑스. 근데 나머지가 이래. 그리고 이제 문제는 에프엑스를 뭐로 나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x 더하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 네? 그럴 때 뭐야? 얘? 얘하고 얘 곱이잖아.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나? 이 차하고 일 차의 곱이면 이 차의 곱, 이 큐엑스를 x 더하기 일로 나눠라 이거야. 아까 백오십팔은 이 큐엑스를 직접 나눈 걸 알려줬잖아. 맞죠? 근데 얘는 이거 대신에 이거 준 거야. 그러면 이 뭐 큐엑스 이 차의 몫을 일 차로 나눠. 몫은 몰라, 케이엑스. 그럼 나머지도 모르지, A. 그리고 나서 어떻게? 대입한다. 아까도 큐엑스 대입했지? 똑같아, 대입한다. 그러면 대입을 하면, 대입을 한다. 그러면 대입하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 큐엑스 대신에 x 더하기 케이엑스 더하기 a 하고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그리고 나서 대입하고 나서 어떻게 했어? 분배해줬지? 그러면 다 했어 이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x 더하기 일 케이엑스 더하기 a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육. 했네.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더니 이게 뭐가 돼? 몫이 되고 얘가 뭐가 돼? 나머지. 왜? 삼 차로 나누니까 나머지 이 차 나왔잖아. 근데 여기에서 a 값이 없잖아. a 값 모르지. 그래서 얘는 여기 뭐야? 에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가 나왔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고 얘 영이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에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빼기 칠. 이렇게 되지. 그게 이야.
그래서 구 에이는 마이너스 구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이. 됐나요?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러면 내가 원한 나머지 알엑스라고 하죠. 나머지를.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뭐 정리해도 뭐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 엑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 이게 정리하면 나오겠지. 됐나요? 얘도 하나의 풀이 확실히 알아야 돼. 잘 봐. 이 차하고 일 차로 있는데 이 차하고 일 차로 나누라고 할 때는 항상 이 차의 몫은 일 차로 나눠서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이건 문제풀이 구조 자체 알고 있어야 돼. 오케이? 다음 백팔십삼 번 할게요. 이거는 아까 백오십팔 번이랑 같은 문제야. 백오십팔 번은 바로 이게 나온 것 뿐이야. A 값도 삼, 뭐 이라고 아까 알려줬잖아. 근데 대입만 하면 끝난 거고, 이제 거기에서 이건 안 주고 대신 이거 준 거야. 그래서 이걸 뽑아내서 A 값을 이 조건에 의해서 다 찾는 거지. 풀이는 똑같다. 근데 알고 있어야 된다. 얘는 이 풀이 아니면 안 돼. 네? 그리고 마지막 백팔십삼 번. 이렇게. 백팔십삼 번 보면 에프엑스를 엑스 삼, 에프엑스가 뭐야? 엑스 삼 승 에이엑스 더하기 비야. 예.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줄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하라 이거야. 그러니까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대. 이거 지워도 돼 이제? 나눠 떨어진다고 할 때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먼저 뭐 인수정리하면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하라는 건데 굳이 그럴 필요 없잖아. 뭐야? 얘 삼 차지? 얘 뭐 피엑스지? 맞아? 그럼 얘는 뭐야? 몇 차? 일 차. 그리고 최고차 계수 얼마? x잖아. 그러면 얘 x. 그리고 상수항은 뭐로 나와야 돼? 뭐로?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이잖아. 그러면 x 더하기 얼마 나와야 돼? b가 돼야지. 그러면 이제 b값 찾으려면 여기 이차항 계수가 없잖아. 그치? 이차항 계수가 없으니까 이차항 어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오는 게 이차항 계수 아니야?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이 영이 돼야 돼. 아, b는 얼마? 끝났네. 그래 b가 이야 이제. b가 이가 되는 거지.
네? 그리고 이제 뭘 찾으면 돼? 이제 x의 계수 찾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 x의 계수는 x의 계수는 어떻게? x의 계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잖아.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사엑스고 이거 x잖아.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삼 엑스가 x의 계수네. a는 마이너스 삼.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지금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하는데, 얘는 원래 답지는 이렇게 풀려고 한 거야. 조립제법 일, 영, a, b 하고 뭐로? 일로. 조립제법 왜? 나눠 떨어지니까 x 마이너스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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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일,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일. 아, 그러니까 영이구나. 나눠 떨어지니까. 돼? 그리고 또 x 마이너스 일을 또 인수하니까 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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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하면은 여기는 뭐야? a 더하기 삼이잖아. 그러면 얘도 영 나와야지. 나눠 떨어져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찾는 거지. A는 마이너스 삼. 그러면 얘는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는 영. 아, b는 이. 이렇게 찾으면 돼. 그냥 조립제법 하면 나오는 거지. 얘는.